수도권 집중을 막기 위해 현 정부는 분권과 혁신성장 기반 조성을 통한 지방시대를 열겠다는 국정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러한 정부의 지방시대 철학과 미래를 담은 엑스포가 부산에서 개막됐는데 대구시와 경상북도도 차별화된 프로젝트를 들고 참가했습니다. 이종웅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2030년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개항과 도심 항공교통, 즉 UAM 구축을 핵심 사업으로 내세운 대구시는 비행기 몸체와 활주로 UAM 모형으로 전시관을 꾸몄습니다. 신공항 20분 시대, 맑은물하이웨이 등 대구 미래 50년 주요 사업을 대형 화면으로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신공항 건설과 관련된 여러 후적지 개발, 그리고 지역의 오랜 숙원인 물 문제 해결을 위해서 집중 노력해 나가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전시관에서는 스마트팜 기술로 키우는 식물을 전시하고 전기차 충전 모습을 통해 무선 충전 규제 특구를 알리고 있습니다. 또 일자리와 주거 환경이 갖춰진 새로운 형태의 마을 조성으로 인구 소멸에 맞서는 이웃사촌 사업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지원되는 사업들과 도에서 지원되는 사업들을 의성에 집약시켜 가지고 현재 청년들이 한 160여 명 정도 와서 활동하고 있을 정도로 성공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17개 시도가 야심차게 추진하는 지역 주도 발전 전략과 지방자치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지방시대 엑스포가 부산에서 개막했습니다. 이번 엑스포는 지난해까지 개최된 균형발전 박람회와 지방자치 박람회를 통합한 국내 최대 규모 행사로 지방시대의 비전과 정책을 공유하고 소통하는 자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서로 각기 지방자치단체의 특색 있는 사업들을 공유해 보시고 지방시대의 미래에 대한 모습들을 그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지방시대를 이끌 각 시도의 선도 사업과 함께 실질적인 지방시대 실현을 위한 깊은 논의와 토론의 장도 마련됐습니다. 지방시대를 선포한 현 정부가 진정한 지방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집행력을 갖춘 강력한 조직이 필요해 보입니다. TBC 이종웅입니다.